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 하시리. 그가 너를 도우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오늘 특별히 성지 순례 및 야유회를 계획하게 허락하시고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심 또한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모두 다들 아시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가볍게 일단 시작을 좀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셨는데요. 제가 우리 교회 기념관을 잠깐만 소개해드리고 또 남은 시간은 여러분들이 이 기념관 이 층 또 역사관을 관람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선교 기념을 만들어가지고 은으로 그릇, 그릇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기다 글자로 다 새겼는데 노블 선교사 선교 이십오 주년 증정품 이렇게 글씨를 파가지고 교인들에게 선물을 한 겁니다.
예원교회 우리 목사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실 때마다 아멘 믿고 순종하고 계시는데 오랜만에 이 산골짝 교회까지 오셨는데 산골짝 교회 목사가 전라도 말을 표현하면 내리 꽃눈 쓰면 쓰겄어. 그냥, 그냥 사랑방 놀러 오셨다 생각하시고요. 어? 우리 정집사님께서 저보고 그 예배라고 그랬는데 떨려서 다 솔직히 하지만 말씀도 못 전하겠습니다. 그냥, 예, 그냥, 예.
내가 <laughs> 까불다 본게 나도 손자가 셋이요.
감사합니다. 가장 일 년 동안 여러분들을 천국과 지옥을 오고 가셨을 줄 압니다.